안녕하세요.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 그냥 숨만 쉬고 출퇴근만 했는데 2025년도가 되었습니다. 새해 기념으로 윈도우 12 업데이트한 이후로 한글이 먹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어케거케 하다가 윈도우 11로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정말 주말 다 날리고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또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뺑이를 치려고 합니다. 요즘 세상이 정말 난리도 아닌 것 같습니다. 멀쩡한 비행기가 착륙하다가 사고가 나지를 않나, 대통령 어쩌고 저쩌고 하지를 않나. 정말 하루하루가 여러 가지 일이 다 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 같은 핫바리 인생은 그냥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하루 벌어 먹고 사는 거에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해외여행 때리고 왔습니다. 역시 여행은 해외여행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아나 항공이랑 대한항공이랑 이제 합병한다고 합니다. 왜 합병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항공권 가격은 쳐오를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저가 항공 기피 현상도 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현대 아반떼 차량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옛날처럼 도로에서 아반떼 차량이 떼빙하는 모습은 많이 없습니다. 차를 많이 안 사는 건지 아니면 아반떼가 인기가 이제 없어서 안 팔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예전처럼 아반떼가 많이 팔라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법인이나 렌트카에서는 여전히 아반떼 차량을 많이 구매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법인이나 렌트카에서 아반떼 차량을 사는 거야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개인이 아반떼 차량을 사는 건 저는 일단은 반대입니다. 그래도 지돈 그냥 쳐버리고 싶으신 형님들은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아반떼 차량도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되어 나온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구매하려면 대충 2천만 원 후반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정말 차량 가격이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전기차가 각종 사건 사고로 다시금 하이브리드 차량이 인기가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아반떼 차량은 하이브리드보다는 그냥 일반 엔진 차량이 더 많이 팔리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냥 아반떼 차량은 요즘 깡통 딱 2000, 풀옵 2000 후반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대 가격표 전문가님들께서 어떻게든 풀옵션 사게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충 중간 옵션 정도 사면 아반떼 일반 엔진도 2000 중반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구립니다. 2천만 원이나 주고 사는 차량이 1.6리터 구형 엔진에 120마력 밖에 출력이 안 나옵니다. 거기다 토크도 15밖에 안 나와서 마트 같은데 오르막길 만나면 발에 땀 좀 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상생활하는 데는 무리 없는 성능이기는 합니다만 요즘 최신형 엔진을 장착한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는 엄청 구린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션은 현대에서 그렇게 좋다고 물고 빨던 DCT 미션은 다 걷어내고 이제는 그렇게 지들도 구리다고 하던 CVT 미션을 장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VT 미션 아닌 것처럼 약간 이름을 바꾸어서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VT 미션도 기존 자동 변속기처럼 RPM이 와리가리 치면서 이질감이 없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RPM이 고정되는 게 왜 이질감이 있는지가 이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정말 한국의 자동차 운전 방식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외국 다녀보면 동남아 이런 데처럼 정말 엉망인 곳도 있지만 최근에 중국이나 한국 다녀보면 한국 운전이 가장 엉망인 것 같습니다. 택시 형님들이 가장 선도적으로 한국 교통 문화를 만들고 계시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택시 형님들은 꼭 차선을 물면서 두 차선을 다 쓰면서 운전을 하십니다. 정말 총 있으면 빵야 하고 쏴버리고 싶은 생각도 가끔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먹고 살려고 그러시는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불쌍해 보입니다. 요즘 취직할 데가 없으니까 개인 택시 면허도 그냥 막 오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개인 택시 시작하시는 형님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배달도 괜찮은데 개인 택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반떼도 이제는 토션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토션빔 쓰는 다른 브랜드 차를 그렇게 까재꼈는데 이제는 지들도 토션빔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내로남불입니다. 내가 하면 기술이고 남이 하면 원가 절감인 것입니다. 정말 옵션 장사의 끝판왕인 현대만이 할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반떼 초고성능 버전인 아반떼 N도 판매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맨정신 가지고 구매하기는 어려운 차량 같기도 합니다. 코인에서 대박나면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그냥 소형 SUV 차량이나 한 대 살 것 같습니다. 작년에 아우디 초떨이 할 때 한 대 구매 못한 게 후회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음 기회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중국차도 국내에 판매한다고 하는데 가격이 어떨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냥 일반 차량보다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전기차가 먼저 판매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세계적으로 중국 차량들이 점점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이 팔게 되면 이런저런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차를 점점 더 잘 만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식사 잘 하시고요. 저는 요즘 떨이 대란이라는 SSD 가격 구경하러 가려고 합니다. 작년 블랙 프라이데이 때부터 미국에서 SSD 가격 떨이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떨이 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역시 떨이는 좋은 것입니다. 저렴한 SSD 하나 있으면 구매해볼까 합니다.
요즘 OTT로 영상을 보기 때문에 하드 용량 큰 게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옛날에 구해놓은 영상들이 많아서 SSD 대용량이 하나 필요한 것 같기는 합니다. 요즘은 마우스도 엄청 저렴하고 좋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마우스 구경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새해에도 건강하십시오. 저는 이만 찌그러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